지난주에 이어 소통맨들이 찾은 곳은 서울 강북에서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경동시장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싱싱한 농수산물은 물론 한약재의 집산지답게 다양한 약재들로 넘쳐나는데요. 보기만 해도 건강해지는 경동시장에서 과연 오늘은 어떤 만남을 이어가게 될까요?
네, 홍서범의 민심탐방 소통방통. 이제 상인분들과 함께 재밌는 퀴즈를 풀어보는 시간이죠. 소통방통 딩동댕. 자, 첫 번째 상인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바다 냄새. 오, 여기 아직 새우젓 봐라, 이거. 오, 이거 갈치막 절인 거, 젓갈류가 많네, 여기. 젓갈류, 해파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가만히 있어보자.
네.
보니까 부부는 아니신 것 같고, 어떻게.
예. 아들.
아드님.
네.
오, 효자시네.
<laughs> 네, 오래됐어요.
어머니 이거 오래되셨어요? 얼마나 되셨을까요?
여기 개장할 때부터.
오, 완전 원조시네.
그렇죠.
오, 새우젓이 여러 가지 있는데 이게 다 어떻게 다른가요?
네, 네. 다르죠.
어떻게 달라요?
이제, 요거는 요즘 이제 강화에서 잡는 거,
색깔이 다 다르네요. 네.
강화? 아.
이제 추젓이라는 거예요. 요 가을에 잡는 거.
아.
이제 요
네. 우리 찬 씨가 노래하느라고 이제 좀.
이게 이제 광천 토굴 육젓이라는 거예요.
아.
광천.
토굴 육젓.
아, 제가 언제 먹어보겠습니까?
우리나라 제일 비싼 겁니다.
네.
제일 비싼 거래.
네.
짜고 고소하고
네, 살이 쫀득하고.
뒷입맛이 깔끔해.
아.
짜죠.
어떻게 하나 더 드릴까?
네?
<laughs>
고소함은 언제 오는 건가요? 예. 근데 처음에는 좀 알싸름하면서 짭짤한데 씹으면 씹을수록 또
응. 응, 고소한 맛이 날 거예요.
그렇지.
밥이 흰 쌀밥이 생각나는 그런 맛입니다.
아유, 밥을 준비할 걸.
이야.
아, 밥은 제가 집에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씹으면서 우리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도전할 텐데 복불복 퀴즈 선택하겠습니다.
네.
자, 어머니 뽑아주세요.
저는 그린색을 제일 좋아하니까.
그린색, 그린색. 문제입니다. 2020년 10월 기준 주민등록번호 부여체계가 개편됐습니다. 이 번호를 폐지하기로 했는데 이 번호는 무엇일까요? 뭐를 폐지했을까요?
까매.
이야.
저기 어머니 뒷자리 2로 시작하죠?
네.
저 아드님은 1로 시작하고, 저도 뭐 역시 1로 시작하고, 찬 씨도 1이지.
저도 1입니다.
2 아니지? 예, 예.
네네.
알겠어? 아들?
알긴 아는데 그게 네 글자니까 헷갈리네.
정답은?
출생지역.
딩동댕입니다. 예, 지역.
정답!
감사합니다.
네, 출생 지역, 지역에 관한 지역 번호죠.
자, 지역번호. 예.
예.
특정 지역.
그러니까 개인정보 보안과 특정 지역 출신에 대한 차별 문제가 있어서 이거 지역번호를 폐지하고 또 임의번호를 이제 부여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선물로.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네, 로고가 박혀 있어요.
<laughs>
이게 이제
자, 2단계 또 맞추면 또 현찰 온누리 상품권이 있어요.
고맙습니다.
자, 어떻게 도전하시겠습니까?
한번 가봅시다.
아, <laughs> 화끈하시네. 자, 그러면 뽑아주세요.
네.
자, 2단계 도전하는 문제.
또 그린.
역시 그린색을 뽑으셨습니다.
이번에도 그린이.
법을 준수하는 마음을 갖게 하고 법의 소중함을 일깨워주기 위해 제정된 대한민국 법의 날은 언제일까요? 법의 날. 1번 4월 25일, 2번 4월 26일, 3번 4월 27일.
4,
4월인데 25일이나 26일이나 27일이나 어느 날일까요?
27일?
27일. 3번!
3번이에요? 27일이?
27일?
예.
7자를 좋아하시나 봐요.
세븐이 좋죠.
아, 세븐.
아, 세븐. 그냥 확신.
근데 틀렸을 것 같아.
아, 이건 바꾸실래요?
어? 아니요. 아, 틀리면 어때요?
바꾸셔도 되는데.
아니요.
그래도 이왕 맞추시는 게 또 좋잖아요.
괜찮아요.
대한민국 법의 날은 4월 27일이다. 어머님의 확고한 생각.
네.
자, 결과 보겠습니다.
4월 27일 3번. 아!
제가 법을 바꾸겠습니다. 4월 27일.
<laughs> 아드님하고 어머님하고 이렇게 또 같이 문제를 또 맞추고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갑자기 또 노래가 한 소절 또 떠오릅니다. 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네, 그대와 그쵸 가는 거.
어머님과 함께한.
<laughs> 아, 너무 보기 좋았습니다.
일단은 지금 소시민들이 너무 힘든 시기거든요. 그러니까 좀 위에 계신 분들이 이 소시민을 위해서 좀 많은 노력 좀 해주시면 부탁드리기 그거밖에 없습니다.
아, 여기 뭐 굴비도 있고 멸치도 있고.
와, 전어물.
어서 오십시오, 서범 씨.
안녕하세요. 네. 여기 멸치가 많네요.
예, 저희 시장에 오신 거를
황금 멸치네.
와,
황금 멸치 한번 맛보실래요?
아유, 이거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야, 이 귀한 멸치라 사시진 않더라도 한번 맛보세요.
그러니까 이게 어디서 잡힌 거예요? 네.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예, 예.
그냥 먹는 건가요, 이게?
이거 봐, 황금색이야, 황금색. 빛깔 봐. 그래서 어우, 고소하고
맛있죠? 칼슘의 왕입니다.
맥주 한 잔 먹고 탁 먹으면 좋겠네.
백주도 있는데요.
아, 끝나.
<laughs> 방송 중이라.
네, 저희가 음주 방송은 안 합니다.
예, 맞습니다.
예.
퀴즈 한번 풀어보실래요?
좋습니다.
아유, 네.
오.
자, 그러면 1단계 도전 문제 뽑겠습니다.
네.
오, 멋쟁이다, 역시.
아.
검은색으로 하겠습니다.
예, 블랙.
블랙.
문제! 아, 제일 쉬운 게 걸렸네. 야, OX 문제입니다.
아.
예.
확률 50대 50이죠.
2분의 1의 확률. 예, 2분의 1 확률. 위조 신분증에 속아 청소년에게 담배를 판매한 편의점 사장님, 영업정지해야 한다. 맞으면 O, 아니면 X. 위조한 신분증 청소년.
O입니다.
아, 편의점 사장님이신데 청소년이 남의 거나 아니면 위조해서 신분증을 내서 담배를 사갔단 말이에요. 그걸 누가 신고를 해서 걸렸어요. 그러면 영업정지해야 된다?
예.
위조했는데?
위조했어도 자기가 그 자세히 관찰하는 그 원죄는 있기 때문에 영업정지를 해야 됩니다.
저기 사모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정지를 해야죠. 확인을 해야죠.
아,
얼굴이나 뭐 모든 것을.
근데 이제 속은 거잖아요.
사진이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 거짓말을 치는.
속은 거예요. 응. 그래도 편의점 사장님 책임이다. 영업 정지해야 된다?
예.
예. 생각을 좀 바꿔보시면 안 되겠어요? <laughs>
뭐 상품은 못하더라도 초지일관 O입니다.
아, 확고부동하십니다. 자, 결과 보여주세요.
정답은?
아, 청소년을 몰랐거나 협박 등으로 불가피한 상황이 인정되는 경우에 선고유예 판결로 영업정지 면제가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억울하잖아요, 너무.
거기까지는.
예.
그리고 저희가 충분히 힌트 이상으로 설명을 쭉 드렸는데도
예.
그 집을
끝까지 O를 주장하셔서.
바꾸면 안 되는 줄 알았지.
아니, 그래서 제가 아까, 아, 제가 어떻게 대놓고 바꾸라고 얘기를 해요. 이렇게까지 얘기했잖아요. 아, 참나. 아무튼 아쉽게 됐네요.
아, 예.
예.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예, 한마디 좀 해주세요. 예.
예, 요즘 뭐 다 아시다시피 코로나 때문에 참 어렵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에는 각처에서 많으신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지금까지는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앞으로가 문제입니다. 우리 전통시장 상인들 어깨 좀 펴고 장사할 수 있도록 많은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마치네. 여기도 인삼, 저기도 인삼, 고려 인삼, 산삼도 있고, 야, 아, 여기가 좋겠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지금 일 열심히 하고 계시는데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
네.
일단 미모 점수
응. 수전증 있니? 한상, 야,
딩동댕. 네, 일단 사장님.
이게 제대로 못 치는 것도 이게,
<laughs>
아니, 너무 마음의 소리를 <laughs> 내시는 것 같아서.
아, 아닙니다.
언제부터 하셨어요?
저희가 이 자리에 있기는 30년이 넘었고요.
오,
네, 외삼촌이 같이 경영을 하시다가 제 거기에 숟가락을 얹은 지는 한 2년 정도 <laughs> 차려는 밥상에 <laughs> 네, 조카예요.
그럼 조카분이시구나. 어쩐지.
예.
이 2층 보니까 다 인삼 쪽이에요?
경동시장에서 인삼 상가를 하는 이 매장들이 많은데 이 상가가 제일 역사가 오래되고요.
네.
전통도 되게 깊고 또 워낙에 좋은 물건과 양질의 품질의 그 인삼들을 제공하다 보니까 단골 손님들이 꾸준히 이어지니까 이렇게 30년씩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네.
여기 이제 그 문제가 들어있는데, 요걸 맞히시면 저희가 또 상품도 드리고, 예.
네. 아, 감사합니다.
문제 뽑아주세요.
아, 여기가 제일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가 나올지 저희도 모르기 때문에
주황색. 자, 문제 나갑니다.
네.
2020년 8월에 시행된 법안으로 청년의 권리와 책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청년에 대한 책무를 정하는 등의 내용을 담은 이 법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어려운데.
어려운데요?
아, 법안 문제인데 뭐 청년에 관한, 네, 그 대신
<laughs>
청년이 아니다 보니까.
청년의.
1번 청년구직법, 2번 청년소통법, 3번 청년기본법.
일단 제가 힌트를 조금 드리자면 일단 청년이 들어갑니다.
예. 예.
그렇지. 예.
다 청년이 들어가네요.
네, 다 들어가죠.
예.
네.
저 앞에서 계속 지금 막 손가락으로, 예? 뭐라고요? 3번이라고요?
네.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네. <laughs> 3번이요?
3번 하겠습니다.
3번.
청년기본법.
네.
자, 결과는
딩동댕.
정답! 이거 알고 계시는
청년 기본법입니다.
네.
알고 계셨나요?
분.
들어는 봤습니다.
아, 예.
아, 취업난, 주거불안정 등의 그 다양한 청년들의 어려움을 종합적으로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된 법안이 바로 청년기본법입니다.
네.
잘 맞추셨어요. 자, 요거 받으시고, 자, 두 번째 2단계 어떻게 도전하실지 아니면 여기서 멈추실지.
감사합니다. 그럼 하나 더 뽑아보고 할까요?
아, 네. 그리고 거기서 저기 인터넷 찾아갖고 검색해갖고 바로 알려주시면 안 됩니다. 네, 다 봤습니다.
재래시장에 이렇게 끈끈한 정이 있어요?
아, 그쵸.
아,
<laughs>
아, 이 와중에도 또 재래시장의
진짜,
네, 이 재래시장에 끈끈한 정.
끈끈함이기 때문에 아, 어쩔 수 없다.
그래요. 잘하셨어요. 몰래만, 안 걸리게만 하면 돼요. <laughs> 2단계 문제 뽑겠습니다.
왠지.
국회 법에는 본회의장이나 상임위 회의장에 동물 출입을 금지하는 조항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맞으면 O, 아니다. 금지하는 조항이 없다면 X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 제가 다 어렵네요.
힌트 없을까요? <laughs>
지금 머릿속에 안내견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힌트 드립니다. O 아니면 X입니다.
그렇죠.
예.
아,
오 하겠습니다.
O.
정말요?
오, 나는 당신께서 갑자기 이 노래가 나오지? <laughs> 결과! O입니까? X입니까? O를 선택하셨습니다. 결과는?
땡!
아, 금지하는 조항이 없습니다. 단 음식물이나 물건은 반입 금지예요.
음.
하지만 동물 출입은 관례적으로 이제 제한할 뿐이지 금하는 조항이 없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아, 예.
네, 이게 그 퀴즈를 내다 보면 냉정함이 필요합니다.
음.
네, 다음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사 많이 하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네. 이거 미안해요. 예. 한번 만져나 보실래요?
아니요. 미련을 안 두려고요. <laughs>
<laughs>
한약재 유통의 심장이라 불리는 경동시장. 60년 전통을 자랑하며 오랜 시간 약재 전문 시장으로 사랑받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약재와 함께 수십 년의 세월을 보낸 명불허전의 첫 번째 주인공을 지금 만나봅니다.
아, 이 집이다. 아, 여기 계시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laughs> 안녕하세요.
와.
아이고,
와, 아니 이게 다 뭐예요?
아, 경동시장의 명불허전의 주인공.
예, 예, 아,
그쵸.
오.
네.
드디어 찾았습니다.
네.
<laughs>
약재를 이제 취급하시는데 꽤 오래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한 약재 지금 한 40년 정도, 80년도 들어왔으니까 한 40년.
40년. 와. 제가 가요제 데뷔를 80년 7월에 했는데, 그렇죠.
아, 80년도, 아, 벌러리아로 또 대상 탔더라고.
40년, 야, 40년을 노래했고 40년을 약재를 파셨네.
저는 전혀 공감할 수가 없는. 예.
<laughs> 우리 찬 씨, 이게 뭔지 딱 보면 아시겠어요?
네. 아니 저는 <laughs> 호두 땅콩 말고는 지금 다 처음 보는 것들입니다.
저도 사실은 여기 이름이 써 있어서 뭐 대충 알지, 이게 뭐 결명자가 이렇게 생겼구나.
이야.
그것도 국내산하고 또 수입이 또 다 따로 있는데, 그러면 선생님께서는 이걸 딱 보시면 다 압니까?
아, 다르죠. 예. 알죠.
국산하고 수입품인지 다?
예, 수입은 뭐, 우리야 뭐 딱 만져만 봐도,
아, 만져만 봐도 알아요?
예?
만져만 봐도 촉이 틀리니까.
아니, 이게 눈 감고 그럼 만지기만 봐도 안다고?
만져만 봐도.
그렇죠.
아, 믿기지가 않는데.
저도 <laughs>
아, 그러면 잠깐, 잠깐, 그러면 뒤돌아서 보세요. 자, 제가 그러면 잠깐만. 야, 이 진짜 믿기지가 않는데. 오, 이거 틀리시면 자,
오늘 이걸 맞추셔야지 저희가 명불허전의 주인공으로. <laughs>
돌아서 눈 감고, 눈 감고.
예, 예.
와, 어려울 것 같은데?
자, 요거는 뭔가요?
아, 요거는 이제, 요건 이제 러시아 거, 러시아 감초. <laughs>
오, 네, 그리고 요거.
요거는 이제 중국산 감초. 예. 그래서 같은 수입이지만 좀 틀려요.
오,
예, 예.
야, 여기까지 정답. 오, 잠깐만. 그러면 요거는 뭘까요? 요거.
예.
아, 이건 어렵습니다, 이건.
네.
이야.
요거는 저 국산 결명자.
오, 아이고, 진짜 신기하네.
예, 예, 국산 결명자.
국산 결명자 맞습니다. 요거.
요건 국산 볶은 거 같은데요.
아, 야, 대박이야.
<laughs> 국산 볶은 거. <laughs>
오,
다 맞히셨나요?
다 맞추셨어. 아니, 이거를.
예.
아니요, 다, 아니, 볶은.
안 볶은 결명자는 감촉이 좀 이렇게 차르르하고 만질만질해.
네.
예, 이제 볶은 거는 약간 좀 거칠고,
아,
이야, 아니.
약간 좀 이렇게 손 만지면 좀 거칠고.
와.
와, 아니, 볶은 것까지.
기름기를, 예.
아니, 아무래도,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만져보고 어떻게 그걸 알까.
예.
정말 명불허전의 주인공. 야.
예.
똑같은데. 이걸 어떻게 알지?
여기 이제, <laughs> 여기 황소개구리.
이게 뭐예요?
예?
황소개구리.
황소개구리요?
예, 이게 이제 센 것 때 막 1kg씩 나가는 거.
어이, 깜짝이야. 어이, 진짜. 어이, 난 이거 굴빈 줄 알았더니.
이게 우리나라 그 생태계로 교란시킨다 그래서 이거 한 마리에 잡으면 뭐 정부에서 3,000원씩 준다 그랬다고.
예.
근데 지금은 또 이제 이게 몸에 좋고 뭐 화한데 좋다 그래가지고 없어서 못 팔아요.
네.
아, 그래요.
이거 한 마리에 10,000원이에요.
이 위에, 이건 나뭇가지예요.
아, 이게 다 여기 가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이렇게 커요? 개구리가?
이게 하나에 1kg씩 나, 센 것. 그러니까 이게 뱀도 잡아먹고 막 이래저래.
와. 그러게. 그러면 사장님, 얘 황소개구리는 어디에 좋은 거예요?
이게 하여튼 뭐 애기들 밥 안 먹고 마르고 이런 사람들, 남자들 뭐 이렇게 기워놓고 화하는 사람들
네.
아, 원기회복.
아, 이거 어떻게 먹어요?
아.
구워 먹어요?
다 데려서.
가려, 아.
아, 달여서 먹는구나. 아.
이야.
40년간 이제 장사하시면서 요즘 경기가 제일 좀 안 좋다 이렇게 생각되시죠?
예. 코로나 때문에 우리 상인들이 한 뭐 3분의 1도 더 줄었다고 봐야 돼요.
네. 음.
매상이고 손님이고, 타격이 많이 크고, 온라인 상품권도 좀 하고, 뭐 영세 상인들 뭐 도움도 주고 그랬는데, 그게 뭐 일부 뭐 그냥 목마름에 그냥 단비같이 잠깐만 적셔주는 거지, 실질적으로 뭐 이 시장이 지금 나부터도 이 상가에 뭐 빈 집들이 엄청 많아요.
음. 음. 네. 꾸준하게 좀 됐으면 좋겠다.
지하 내려가면 막
옛날에는 진짜 이 시장 한번 들어오려면 소위 그 자리값이 비쌌거든.
네.
권리금 같은 게.
맞아요. 여기 자리가 어디 나도 뭐 금방금방 나오고 그랬는데 지금 뭐 자리별로 막 나오고 있으니까.
근데, 예. 그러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 국회에 바라는 점 한마디 해주세요.
예, 뭐 국회에 바라는 점은 우리 저 영세 상인들 시장, 재래시장 좀 활성화에 도움이 되게끔 정부에서 좀 더 지금보다 더 많이 좀 대형 마트보다도 재래시장이 살 수 있게끔 제도적 보완, 그리고 또 물질적 보완 이런 것 좀 많이 했으면 우리가 바랄 거 없죠.
예. 네.
<laughs>
사장님이 우리 명불허전의 주인공님께서 시청자 여러분께 좀 많이 오시라고 좀 홍보 좀 해주세요.
예, 예. 아, 우리는 소비자님께서 좋은 물건 싸게 아주 저렴하게 그다음에 아주 친절하게 모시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찾아주십시오, 경동시장은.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예.
네, 수고하셨어요.
잠깐만, 가기 전에 우리 뒤돌아봐요. 요거 볼까요? 요거.
아, 이건 돼지 감자.
아, 요거는.
돼지 감자. 아, 이건 또 수입 둥글레.
야, 대박이다. 이게 어떻게 이걸 아시지? 어?
하루 하다 보니까. 예.
야, 돼지 감자 맞아요. 예, 수입 둥글레.
경동시장에서 약재의 뒤를 잇는 명물이 있었으니 바로 마늘인데요. 전국에서 온 질 좋은 마늘을 저렴하게 판매하는 경동시장. 이곳에서 긴 시간 마늘과 함께 한자리를 지켜온 명불허전의 두 번째 주인공을 만나봅니다.
어우, 매운 냄새가 나, 어디서? 여기다, 여기.
아, 이거 마늘 아닌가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이거 오늘 다 까놓으신 거예요?
예, 예.
아, 얘기하시면서도 계속 까시네.
보이시나요? 능숙한 손놀림만으로 명불허전임을 바로 증명해 주시는 사장님. 경동시장 마늘상간의 터줏대감이랍니다.
마늘 까는 기계 있잖아요. 그걸로 안 까시고 이렇게 힘들게.
아, 이건 우린 직접 까요, 이렇게.
아.
아,
마른 거 요거 그대로 이렇게 쪼개서 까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거 까시는데도 마늘을 안 보고 저희를 보시면서도.
예. 그렇죠, 예.
안 까봤지?
네.
까기가 얼마 어려운데. 우리 미녀 가수가 처음에 이렇게 시집 와갖고 하다가 잘 못 가더라고.
예.
아.
빨리 까보세요.
그 자르는 거, 아, 참나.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먼저,
아니, 거기부터 하지 말고 뿌리 쪽부터 하세요.
아, 뿌리 쪽부터.
뿌리 쪽, 여기.
이거 손으로 까면 안 돼요?
아, 손으로 까면 손이 맵죠. 예, 칼로 까야지.
아. 그럼 이게 그 까는데
예, 뿌리 쪽, 예, 뿌리 여길 딱, 뿌리부터 먼저 잘라서 이렇게 한 바퀴 뒤집어 이러면 딱.
예. 잘라.
잘 까는 기술이 있나요? 이거 뭐 기술
이 기술이 따로 없어요. 이렇게 먹으면. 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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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이거 하루에 얼마나 까세요?
아침에 8시부터 문 닫을 때까지 계속 까는 거죠.
몇 시에 문 닫으시는데?
7시.
야, 8시부터 7시, 11시간.
12시간, 11시간을.
11시간 동안 계속 까시는 거야.
예, 예.
아, 그것도 매일!
와.
매일 까야지, 이거는. 이렇게 단골 손님들 찾아오시는데 이거를 해드려야지.
아, 뭐 마늘의 특성만 보시면 어디 건지 금방 알아요?
예. 요거는 이제 전남 고흥 마늘, 요거는 난지역 마늘이고, 요거는 이제 우리 토종 마늘, 육종 마늘, 이제 한지역 마늘이에요. 이제 이거는 이제 더운 지방에서 많이 잘 되는 마늘. 이거는 이제 한지역.
아, 난지, 한지.
예. 예, 요렇게 생겼어요. 양파같이 동글났죠?
양파같이 이게 난지형.
오, 엄청, 와.
이게,
예, 한지역 마늘 육종인데 요렇게 갸름하게.
아, 이게 이제 저희가 많이 보던.
예. 이게 육종인 거예요.
아, 얘, 난지형은 좀 퍼졌고, 올라.
예. 예, 한지형은 이렇게 갸름갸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추우니까 쪼그라드는 거고, 얘는 더우니까 퍽 펴진 거네.
늘어요. 아. <laughs>
여기서 시장에서 지금 장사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30년.
30년? 그러면 30년 전에 어떻게 마늘 장사를 해야 되겠다. 그런 뭐,
저는 이제 도라지를 했었어요, 도라지 장사.
도라지 장사.
근데 이제 도라지를 하다 보니까 여름에는 이제 도라지, 깐 도라지 같은 건 저장하기도 힘들고 팔기도 힘들고. 그전에는 지금은 냉장고 많지만 그전에 냉장고가 없었잖아요.
그렇지.
예, 이제 마늘은 냉장고 없이 저장이 잘, 보관이 잘 되고 비수기가 없어요.
아,
계속 1년 내 계속 팔 수가 있으니까.
그럼 마늘은 잘 안 썩는 거예요?
그렇죠. 저장이 잘 되는 거예요.
아, 난 자꾸 마늘하면 마누라가 생각나지. 매워, 어차피. 아, 집에 있는 마늘도 맵고, 여기 오니까 또 매운 마늘. 아, 우리 국회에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저 카메라 저.
주차 공간이 좀 좁아서 주차장을 좀 많이 좀 넓혀주시고 좀 많이 좀 그게 최고. 우리가 바라는 게 제일 주차.
네.
그러면 좀 오시는 분들도 좀 많이 좀 이렇게 사실 수 있고 젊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좀 이 도매 가격, 싼 가격에 착한 가격이니까 많이 오셔가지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네. 앞으로 저희가 열심히 응원해 드릴게요. 예, 앞으로 계속 또 힘내시고, 예, 전통을 계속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홍서범의 민심탐방 소통방통, 오늘은 경동시장에서 함께했습니다. 끝으로 우리 임찬 씨의 힘찬 응원가 들으면서 오늘 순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뮤직 큐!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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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동 백지장도 맞들면 가볍다는데 한번 왔다 가는 인생 함께 살아봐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예!
하루하루 벌어서 먹고 살아야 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좀 시장 활성화를 좀 더 신경 써주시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인기나 그런 순간에 선심적인 포퓰리즘 정치가 아닌 정책이 아니라요. 진짜 어렵고 힘든 사람들이 받을 수 있는, 절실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책이었으면 좋겠어요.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그런 정책이나 그런 지원책이 많이 많이 진짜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이나 지원책이 많이 늘어났으면 좋겠어요.
코로나를 다 이겨나갈 수 있도록 방송국에서도 힘을 써주시고 모두 국민들이 다 단합을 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받는 그런 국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아리랑 쓰리랑 아라리가 났구나. 아리아리아리 동동 쓰리쓰리쓰리 동동 아름다운 이 세상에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멋지게 살아보세. 멋지게 살아보세. 감사합니다.
화이팅!